아홉,
이어가니까 백 그래프가 <laughs> 원래 5대 5였는데 갑자기 확 늘어났어요.
지금
끊었어야 했을까요? <laughs>
그랬어야 되나 봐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자, 이렇게 하면 네, 지금 여기를 네, 지금 여기를 못 잇는다는 뜻 같고요.
이어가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네, 이으면 있고 이 싸움이 근데 네, 백 입장에서 솔직히 떨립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흑 입장에서도 떨려요.
네.
네, 막으면
이 우변이 누가 끝나느냐 아닌가요?
여기 지금 수상전이 좀 크게 갈릴 것 같고요.
여섯, 일곱, 여덟,
약간 인공지능 그래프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도 어려운데 다른 곳은 이런 데가 자꾸 은근히 오면 여기 또 이득, 여기도 받을 수 있고 여기도 공격할 수 있고
하나, 넷, 다섯, 여섯, 여덟.
네.
이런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지금 이렇게 둔 거는 그냥 있는 거랑 비교해서 한 수 손해봤다. 그만큼 한 수 차이가 크다. 네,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
그래프가 지금 많이 갈렸습니다.